여러분, 2026년도가 밝았습니다. 우리가 인사를 했듯이 은혜로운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흘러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새해가 되면 몇 가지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새해의 루틴이 있나요? 어떤 일들을 하십니까? 기본적으로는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다이어리를 구매를 하죠. 다이어리를 준비합니다. 그 다이어리를 준비해서 뭘 하느냐? 내가 올 한 해 이루고 싶은 것들을 기록합니다. 그런 걸 정하셨나요? 정하신 분? 요즘은 다 무계획으로 <laughs> 사시나요? 네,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죠. 적지는 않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창녕 형제, 올 한 해 뭘 이루고 싶나요? <laughs> 네, 다음 주 수료합니다. 우리 제자반 수료생인데, 예, 군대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은 일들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기록하죠. 내가 첫 번째 무엇을 이루고 싶고, 두 번째 무엇을 이루고, 세 번째 무엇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 삶의 계획들은 기록하고요, 올해 필요한 것들을 기록할 텐데, 여러분 이것도 기록하셨나요? 믿음의 계획은 세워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의 계획이 있나요? 내가 학교를 가고, 내가 졸업을 하고, 내가 뭘 하고는 있는데 올 한 해 나의 믿음의 계획은 세워져 있습니까? 뭐 세운 지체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뭐 한 7번째, 8번째일 거예요. 그게 첫 번째는 아닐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제일 먼저 세운 계획이요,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겁니다. 그 첫 번째가요, 내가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하나님이 아니면요, 여러분, 우리는 다시 세워야 합니다. 다시 세워야 돼요. 제일 먼저 믿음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존재의 목적이잖아요. 하나님의 계획. 이것이 우리의 고백의 삶이고요, 26년에 반드시 살아내야 할 믿음의 청년들의 다짐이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세워야 할 믿음의 계획은 무엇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 살펴봅니다. 믿음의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전제되는 조건이 하나 있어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당연하죠. 믿음이 있어야지 믿음의 계획들을 세울 거 아닙니까? 내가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는 지식이 쌓여야지 좋은 성적을 얻죠. 내가 경험이 쌓여야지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있어야죠. 믿음의 계획을 세웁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십니까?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바라보면서 너무 무겁게 질문하지 말고 너는 믿니? 라고 한번 물어볼까요? 시작. 너는 믿니? 뭘 믿니? <laughs> 뭘 믿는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늘 하는 말이에요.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뭘 믿죠? 여러분, 뭘 믿나요? 그 믿는다고 고백하는 게 삶과 일치하고 있나요? 아니면 삶과 일치하지 않고 있습니까? 믿음이 무엇일까? 믿음. 우리가 이걸 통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해 근본적이고 필수적인 수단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한 전제적인 조건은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 누구십니까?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이 창조된 나를 알 때요, 이 믿음을 가지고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실까? 이렇게 고민하는 우리에게요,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답을 주십니다. 그것도 제일 먼저 성경을 딱 처음 펼쳐보시면 등장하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을까요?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짧고 간단한 구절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성경의 첫 시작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은혜다, 하나님은 축복이시다, 하나님은 보호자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일까요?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묵상하기에는요, 하나님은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명확하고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창조주를 소개하고 계십니다. 나는 창조주시다. 세상에 아무것도 없을 때 존재했었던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시고 삼위 하나님만이 계셨고요. 이 1장 1절을 보시면 첫 주어가, 이 성경의 첫 주어가 등장하는데 그게 엘로힘입니다. 하나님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히브리어 동사 바라를 사용하는데요, 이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보조합니다. 무슨 말이냐? 어떤 물질을 사용해서 뭔가를 만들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그 창조로 말미암아 시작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냥 구전으로 내려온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역사책에 기록된 죽어있는 역사책에 나오는 하나님이 아니라 창조하시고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요, 우리는 몇 가지 사실을 발견하는데요. 하나님은 창조를 통해서 이 세계가, 이 세상이 어떻게 되기를 원하셨느냐? 질서가 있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질서를 잡으시죠. 오늘 이제 GQS에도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질서를 잡아가십니다. 그리고 창조된 목적으로 이 땅이 이루어지기 위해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냥 방관자로 계시는 게 아니에요. 창조하시고 개입하심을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창조주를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유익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시편 기자가 이렇게 설명하는데 121편 1절 2절인데요. 같이 한번 큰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나의 도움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모든 시간들과 환경들과 그 힘든 것들 가운데 누가 도우시느냐? 창조주 하나님이 도우심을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도우시고 역전시키시는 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본문은 이야기해요. 그러니 여러분, 이 2026년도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다른 것을 보지 마시고요, 창조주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개입하고요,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으며 가는 겁니다. 이 믿음으로 26년도를 시작하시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창조주 하나님, 그래요, 내가 아는 것 같아요. 믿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믿음은 어떻게 확인됩니까? 확인이 되어야 되잖아요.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의 믿음이 진짜면 보여달라. 믿음은 행함이 나타나요. 믿음은 나타납니다. 내가 믿는 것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지금 이제 겨울 여행을 가는 지체들이 좀 있습니다. 겨울 방학을 맞아서 여행을 가는 지체들이 있는데, 여러분, 좋은 곳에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재미있게 노는 곳을 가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굴까요? 세련자매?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 엄마 아빠. 네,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떠오르죠. 맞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떠오르죠. 누군가는 엄마 아빠보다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먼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떠올라요. 그게 내가 관심을 가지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하는 존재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고 있는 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 제일 먼저 기억나는 사람이 누구여야 될까요? 하나님이어야 돼요. 그게 내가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어려움과 힘듦과 지침이 있으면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날 때 나의 믿음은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좋을 때도요, 하나님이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좋을 때도 하나님이 먼저 기억나는 것, 그게 바로 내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와서요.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떠오르며 바라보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전도서 12장 1절인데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기억나게 하기 위한 것 무엇이냐? 내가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 말씀만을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 거예요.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 제일 먼저 생각나고 제일 먼저 기대되는 것, 그게 바로 우리는 믿는 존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는 계속해서 생각하고 기억하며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 연애를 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물어보세요. 누가 하고 있죠? 연애를? 네, 뭐 몇 명 있긴 하지만 남자친구가 언제 기억이 나냐, 여자친구가 언제 기억이 나냐 이렇게 물어보면요, 뭐라고 답할까요? 뭐라고 답할까요? 한 1년 전에는 한 200일 만났을 때는 매일 생각난다 할 겁니다. 매일 생각난다. 그런데 이제 1년, 2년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이 잘 안 나죠. 아닌가요? 뭐 그렇습니다. 내가 사랑하고요, 내가 관심을 가지면요, 매일 생각이 나요. 그게 사랑이에요, 여러분. 오늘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 넌 언제 내가 생각나니? 매일 생각나. 이렇게 대답 안 하면 정리하세요. 식었어요.
매일 생각이 나야 돼요. 매일 생각이 나야 돼요. 그게 사랑이에요. 그게 관심입니다. 무슨 말이냐? 전도서가 말하는 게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 기억은 어떻게 하느냐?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새길 때 기억할 수가 있어요. 내 안에 말씀이 없으면요, 하나님을 기억할 수가 전혀 없습니다. 기억도 안 나요. 내 안에 말씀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많이 들으셔야 돼요. 많이 읽으셔야 돼요. 올 한 해 우리가 소리내어 말씀을 읽기로 했잖아요. 소리내어 읽어야 됩니다. 그걸 들어야 돼요. 그리고 내 안에 <clears throat> 그것들이요, 박혀야 돼요. 제가 학창 시절에 영어를 열심히 잘하기 위해서 많은 방법들을 취해봤는데 이 방법을 한번 해봤습니다. 영어 미드를 틀어놓고 자막 없이 보는 게 유행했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공부했었나요? 우리 고3을 지난 친구들? 네, 다 영어를 잘하니까 틀어놓고 있어요. 계속 틀어놓으래요. 그냥 막 계속 틀어놨어요. 근데 이제 프렌즈라는 미드가 있는데 여러분 아시죠? 네, 고마워요. 몇 년 전이야. 아무튼 <laughs> 틀어놨어요. 근데 딱 한 단어가 귀에 딱 박히는 거예요. 랍스타였어요. 랍스타. 아니 왜 갑자기 이야기라도 왜 랍스타를 이야기하지? 랍스타 뭐 먹고 싶다는 건가 아니 먹으러 가자는 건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든 형제가 미국 갔나요? 이렇게 적혔거든요. 근데 이든 형제가 여기 있어요. 이든? 랍스타가 무슨 뜻이에요? 미국 표현 inspiration 뭐 이렇게 무슨 뜻이에요? 예? 나랑 수준이 <laughs> 비슷한데 원어민이. 여기 프렌즈에 보니까 표현이 이거예요. 랍스타는 그거예요. 천생연분이다. 랍스타가 뭐라 해야 한 수컷 암컷 아무튼 그래서 평생을 그냥 뭐 그렇대요. 그래서 그 표현을 쓴 거래요. 주다 맞나요? 이게 한 몇십 년 전이니까 지금 먹는 걸로 하겠죠. 예. 아, 오늘도 틀렸네요. 이게 참 시대가 안 맞는데 아무튼 프렌즈에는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들을 때마다 아, 저거 한번 써먹어야지. 근데 오늘 써먹었는데 큰일 났어요. 천생연분이라는 표현이 어때요? 들어야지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계속 들어야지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자리도 이와 같아요. 내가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는데.
나는 하나님이다, 저 형제는 아니고 이 형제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는데 그럼 나는 아직도 신앙이 없는 건가? 나는 아직도 믿음이 없는 건가? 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건요, 그런 음성을 말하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갈까요? 창세기 1장 1절을 모세가 기록했거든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오경을 모세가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이다라고 하는데, 모세는 어떻게 해요? 천지에 태초 전에 일어난 일을 명확하게 기록할 수 있었을까요? 창조했을까? 창조하셨다던데? 가 아니라 창조하신 이라로 끝날 수 있었을까요? 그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냥 그런가? 그러셨다는 데가 아니라 명확하게 믿어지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창조하셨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걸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지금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뭘로요? 바로 하나님의 성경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나요? 그럼 여러분, 나는 성경을 읽은 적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까? 성경을 읽으세요. 이 성경을 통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되느냐? 민수기 23장 19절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걸 믿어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말씀하신 하나님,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어지며 다시 은혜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이 말씀의 은혜를 꼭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다시 시작입니다. 저는 이 다시 시작이라는 말이 너무 좋아요. 너무 은혜가 돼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잘못되었던 걸 모두 내려놓아야 되니까요. 지금까지 내가 실수한 모든 것들을 다 내버려두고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지 못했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귀 기울이지 못했더라도 지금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 다시 시작하면 돼요.
작년의 걱정과 염려와 바쁨을요, 이 2026년도로 가지고 오지 마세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시작하고요, 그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나에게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 이 2026년도에는 우리는 반드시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2026년도 우리 다시 시작합시다. 다시 시작하면 하나님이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